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전번에 이어서 오월의 의미와 작용 두 번째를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의 조건에서 이 난, 오월은 뭐예요? 난습하다고 그랬죠. 난습. 이 난습한 부분과 부딪히는 조건을 보며 에, 보게 되는데, 목을 만나게 되면 에, 목생화가 되죠. 에, 목생화가 됩니다. 오월의 천간에 목이 있든지 지지에 목생화가 일어나면 오월이라는 조건과 에너지적, 에너지적 연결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 오화라는 것에서 목을 바라볼 때 목이 오월의 오행으로 사지가 됩니다. 사지. 십이운성으로 보면 갑목이 오화의 사지가 되죠. 갑목이 오화의 사지가 됩니다. 십이운성으로. 음양순역으로 말하면 을목은 뭐예요? 오화의 을목은 생지가 되죠. 오행으로 목을 보면 오월의 목의 에너지가 사지가 되는 겁니다. 목의 에너지가 끝났다 이거죠. 이 말은 밖으로 보여지던 펼쳐지던 목의 에너지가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묘의 목이 정점입니다. 이것을 이제 보면은 해, 자축, 에, 자가 있고 오가 있고 묘, 유, 추, 인유, 진사오, 미, 신유, 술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해수는 뭐예요? 갑목에서 볼 때는 생지죠. 그러면 생욕, 욕, 대, 록, 왕, 쇠, 병, 사, 묘, 절, 태양 이렇게 흘러가죠. 십이운성으로 볼 때 이 묘는 목고라고도 하고 혹은 장이라고도 합니다.
절은 태, 포라고도 하죠. 그래서 포태포 그러죠. 이게 갑목이 이렇게 십이운성적인 면에서 움직이는 궤도입니다. 그래서 해수의 생지가 되고 묘에 가서 왕지가 되고 오에 가서 죽습니다. 아, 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움직이, 이렇게 움직여 가는 겁니다. 그러면 올해 이 갑목의 에너지가 사가 됐죠. 그러면 목의 에너지가 끝났다, 죽었다 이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밖으로 진짜 죽은 게 아니고 밖으로 보여지던, 이렇게 생지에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출발해서 밖으로 보여지던 펼쳐지던 목의 에너지가 뭐예요? 이거는 바뀌고 이거는 아니죠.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묘의 목이 정점이죠. 여기가 왕지니까. 왕지 뒤에 뭐예요? 쇠병사가 따르죠. 쇠병사가. 점점 뭐예요? 정점이 됐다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가 되면 밖으로 보여졌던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생지에서 왕지로 오는 것은 밖으로 에너지가 보여지는 겁니다. 드러나는 겁니다. 목이 실체가 된다. 가시화된다는 거고, 가시화된 에너지가 사지를 기점으로 뭐예요? 보이지 않는 거죠. 자연의 환경으로 말하면 오월의 자연의 조건으로 보면, 식물의 조건으로 보면 다 컸다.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 에너지가 안으로 돌아섰다. 줄기가 크는 것은 묘에서 끝났고 그 에너지가 아직도 남아서 가지를 뻗고 꽃을 피는 것이 진행되는 겁니다. 오화 사지는, 오화 사지는 목의 외연으로 보여지는 것은 사라지는 겁니다. 내실로 바뀌는 거다. 이세를 위한 열매를 맺기 위한 짝짓기에 대한 대해서 전환되는 상태로 진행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목 자체의 개체로는 자신을 밖으로 드러내는 에너지는 끝난 거죠. 그걸 그냥 오월의 목으로 말한다면 목의 에너지가 밖으로 보여지는 것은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실제로 목은 정지된 상태로 작용한다 이거죠. 그래서 사지라는 용어를 쓰는 겁니다. 십이운성을 음양순역을 계산해서 말해야 되는데 복잡하니까 목으로 일단 순행해서 말한 겁니다. 을목은 오화가 생기죠. 오화가. 이게 을목은 오화가 생깁니다. 그래갖고 생욕 반대로 가죠. 생욕, 대, 록, 왕, 쇠, 병.
병, 사, 묘, 절, 태, 양 이렇게 가죠. 네, 을목은 오화가 생기죠. 그러면 을목은 뭐예요? 네, 오화가 생기라는 것은 이때부터 을목의 에너지가 드러난다는 말이죠. 을목이 오를 본 것은 뒤로 뒤로 돌아온, 돌아온 겁니다. 뒤로. 네, 뒤로 이렇게 뒤로 돌아왔죠. 이거는 뭐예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고 양, 양간은 좌로 가고 을목은 우로 가는 겁니다. 안과 밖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오에서 묘로 가는 게 을목이고 묘에서 오화로 가는 게 갑목이다 이거죠. 을목은 뭐예요? 해수가 사지죠. 을목은 이게 사지가 되죠. 해수가. 생명하는 것은 에너지가 안과 밖으로 이렇게 교차합니다. 그래서 메비우스의 띠처럼 해와 오에서 여기서 생지와, 생지와 사지가 바뀌죠. 그래서 교차합니다. 밖으로 안으로. 오에서는 을목으로 밖으로 커져서 묘왕까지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왕에 오면은 을목이 다 밖으로 드러난 거죠. 그래서 목이 가장 왕한 상태가 됩니다. 해를 지나면 이렇게 사지를 지나면 을목의 에너지는 안으로 들어가고 갑목의 에너지는 밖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교차가 되죠. 다 교차가 되는 겁니다. 해 오에서. 항상 이런 대립적 관계를 관찰해 봐야 됩니다. 이것은 뭐예요? 모양이, 모양이나 새가 아니고 그 기운을 말하는 겁니다. 오월의 목을 바라볼 때 오월의 에너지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잘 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십이운성은 뭐냐면 어떤 모양이나 새보다는 기적인 흐름을, 흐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오와 사지를 보면 일반적 통별으로 보면은 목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 밖으로 자란다가 아니고 잎을 떨굴 준비를 한다. 생산을 정지시킬 준비, 자기를 고립시키려고 하는 형태가 오월입니다. 생명을 거스린다는 뜻도 이제 되어 있죠. 살아있는 에너지가 이제 안으로 회귀하는 형태를 보라 이거죠. 다시 돌아와서 지지로 인이나 묘가 개입하면 다시 돌아와서 오화에 인이나 묘가 개입하면은 목생화가 일어나죠. 목생화가. 목생화가 일어납니다. 인이 개입하면 어떻게 돼요? 인오가 화국을 이루죠. 인목의 작용에 의해서 오월의 화는 뭐예요? 기적인 형태로 에너지를 쓰려고 한다 이거죠. 그래서 오화나 인오나 사오나 오술이나 오미나 이게 다 오화의 적용이 다 다릅니다. 이 달라지는 걸 구분해야 합니다. 그냥 화가 커졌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사오가 되면 사오가 되면 오월의 사화를 받다는 것은 열성이 커지는 겁니다. 그건 뭐예요? 세력이 커지는 거죠. 가시적인 화가 팽창하게 되는 겁니다. 인오로 됐다는 것은 오화가 정신적 조건으로 써보려고 하는 조건이 형성된 겁니다. 기적인 에너지로 자기 에너지를 움직여서 써보겠다는 겁니다. 그냥 오화는 오화입니다. 그냥 오화는 오화다 이거죠. 여기에는 뭐예요? 열성도 있고 빛의 속성도 있습니다. 오화에는. 근데 오월은 뭐예요? 난습한, 난습한 조건의 열성을 갖고 있죠. 그럴 때 인목이 개입을 하면은, 인목이 개입을 하면은 열성의 화가 인목에 의해서 승화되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신적 에너지로 쓰려고 하는 거죠. 인목이 오화에 개입했다는 것은 오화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정인이죠. 그러면 화의 생지로 에너지적, 에너지적 자원이 지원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 오화를 뭐예요? 인목이 격발하죠. 인성적 에너지가 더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오화가 열성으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열성이 승화해서 빛으로, 의미로, 상징적 코드로 발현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묘가 붙으면, 같은 목상, 목상화라도 묘가 붙으면 열성인 오화에 묘가 붙은 겁니다. 묘목은 뭐예요? 목상화가 뚜렷하지 않죠. 목상화는 이루어지는데 근데 그게 인목처럼 화를 격발시켜서 의미를 전환한다든지 하는 것은 생기지 않습니다. 오화 기준에서 습열한데, 오화는 습열이라 그랬죠. 습목이 붙은 겁니다. 습목. 습열한데 뭐예요? 습목이 붙었죠.
그러면 습이 조장되죠. 그래서 목생화의 조건에 화가 커지는 게 아니고 화에 대한 왜곡 변질이 일어납니다. 끓음이 나고, 끓음이 나고 연기가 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봤죠. 이렇게 불에다가 젖은 나무를 갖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확 잘 타지 않고 연기가 나거나 끓음이 납니다. 갈, 이런 것은 뭐예요? 갈등을 오히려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오월의 목의 입장은 화에 의해서 주도되는 형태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목의 입장에서는 오화가 식상이죠. 목상하니까. 갑월목 입장에서는 식상인데 월이라는 식상의 에너지에 이미 목이 노출되어 있고 오월의 갑목은 이미 이미 이 갑월목에서는 이게 식상이죠. 그러니까 식상의 에너지에 목이 노출되어 있는 거죠. 주도, 목이 주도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면 목의 입장에서는 오를 조절, 조절하지 않으면 화에 주도된 상태로 에너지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에, 화가 여기서는 질세죠. 에, 기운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화가 주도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화를 조절해 줘야 됩니다. 에, 조절하지 않으면 화에 주도된 상태로 에너지가 진행이 되죠. 이 말은 뭐예요? 이건 나죠. 나. 나. 일간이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는 게 아니고 월에 주도, 주도지, 월에 주어진 화에 의해서 내 일이 결정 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목의 입장에서는 수라는 에너지를 끌고 와야 됩니다. 내가 에, 이것은 내가 공부한 것으로 월의 식상을 쓰겠다는 말이죠. 월의 입장에서 수는 뭐예요? 수는. 월의 입장에서 수는 관이죠. 관. 에. 그러면 월의 관성으로 에, 작용하는 겁니다. 일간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인성이죠. 일간의 입장에서는 인성인데 월의 입장에서는 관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월의 관성으로 작용하는 거죠. 일간의 입장에서는 인성인데 이 말은 월의 상관의 직을 상관의 직을 형성하는 겁니다. 상관 입장에서 관이 되니까. 그죠? 관이 되니까. 수는 관이 되니까. 수국화 하니까 관이 되는 거죠. 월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오월의 목에 수가 없으면 월의 상관을 다루지 못합니다. 수가, 수가 있으면 상관을 뭐예요? 다스리, 다루는 직을 갖게 되죠. 취직하고 직장 다니고 다 합니다. 상관이 월화에 있다 해서 망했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면 수생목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수가 아니고 토로, 화생토로 돼 있으면 식상생재로 에너지가 만들어지죠. 이건 목이 주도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화생토 된 거에 목이 맞춰진 겁니다. 감정 조절도 어렵죠. 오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목의 에너지가 자기 위치에서 주도적으로 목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오월이라는 화의 입장에서 목을 설해서 토까지 가는 거죠. 그러면 목은 월의 입장에 맞춰진 것입니다. 그럼 뭐예요? 소모적인 형태로 쓰여진다. 예를 든다면 월의 식상이 발달해서 야구를 잘한다 하면은 생계를 하면 유명해지고 돈도 잘 벌겠죠. 자기를 잘 드러냅니다. 그런데 에너지가 갈무리가 안 돼서 단기에 소모가 됩니다. 운에서 타이밍이 안 맞으면 자기가 조절하는 게 안 되니까 놓여진 환경에 끌려가게 됩니다. 사월과 사뭇 달라진 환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목생화의 조건도 굉장히 달라지죠. 열성이 작용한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화와 금의 관계를 한번 보죠. 오화와 금의 관계. 이거는 뭐예요? 화극금이죠. 화극금. 화극금인데 오화가 화극금을 하면은 뭐예요? 만드는 거죠. 천간으로는 뭐예요? 경신금이 작용하죠. 천간으로는 경신금이 작용. 신금 입장에서 신금 입장에서 오월은 오월의 신금이라면 신금은 뭐예요? 완성된 금이죠. 실제로 용도가 일정 부분 정해져 있습니다. 신금이 되면 대상에 가까이 작용하려고 하죠. 목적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월에 났다는 것은 신금을 만들려 합니다. 신금은 자기의 목적을 실행해야 되는데 만들어져서. 근데 오화 때문에 못합니다. 오화에 억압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월의 신금은 뭐예요? 어떻게 돼요? 기본적 작용이 오월에 매여 있는 겁니다. 오월에 의해서 재구성해야 합니다. 내 스타일로 하는 게 아니고 오월의 조건에 맞춰라. 신금 입장에서 오는 뭐예요? 신금 입장에서 오는 편관이죠.
사회적 조건, 외부적 조건에 대부분 맞춰야 합니다. 자기 스타일과 모양이 있는데 그걸 못 쓰고 월에 맞춰야 한다 이거죠. 그러면 그 월을 조절하지 못하면 오월의 신금은 월에 끌려가는, 월에 맞춰야 하는 것들이 됩니다. 힘든 걸 말하죠. 그러면 무조건 뭐예요? 수를 봐야 됩니다. 수를. 무조건 수를 봐야 됩니다. 특히 임수를 봐야 되죠. 같은 수에도. 임수. 임수를 보면 신금은 자기의 스타일을 임수에 투영해서 월의 조건을 쓰려고 합니다. 월에 끌려가는 게 아니고 월을 자기 입장에서 제압하고 조절해서 씁니다. 상관 제살에서 타협해서 쓰죠. 오월의 신금이 수가 없으면 그냥 끌려가는 거고, 수 없이 또 토를 볼 수도 있죠. 토. 수 없이 토를 보면 신금은 자기를 드러내는 게 어렵습니다. 그냥 주어진 거에 맞춰져 있습니다. 만약에 여명이면 남편이 내 스타일이다 아니다를 따질 수 없는 겁니다. 상황에 그렇게 설정되니까 임수가 있으면 그걸 본인이 조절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경금과 연결되면 오화가 오화가 이렇게 경금과 연결되면 오월의 경금이라면 만들어진 경금입니다. 경금 자체는 우리가 원석이라고 그러죠. 신금은 뭐예요? 보석이라고 그러죠. 이건 완성된 걸 보석이라고 하고 완성되지 않은 것을 원석이라고 하는 겁니다. 가공되지 않은 상태. 이 말은 뭐예요? 대상에서 멀리 있다는 말입니다. 대상은 사람을 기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연적인 조건이라는 뜻이고 멀리 있다는 것은 신금은 대상에 가깝죠. 대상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신금을 보석이다, 경금을 원석이라고 표현하는 건데 이렇게 규정하니까 사유가 확장이 잘 안 됩니다. 경금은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에너지가 멀리 있습니다. 밖에 울타리입니다. 신금은 안으로 가까이 와 있는 거고 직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자기 스타일이 형성되어 있죠. 그것을 보석 같다고 말하는 겁니다. 목적이 부여되어 있으니까. 근데 오월의 경금이면 화극금된 상태를 쓰는 겁니다. 오월의 경금이면 경금이 원석인데 지금 사회적 조건에 의해서 목적이 부여된 겁니다. 오월은 뭐예요? 사회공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화극금돼서 만들어졌다 이거죠. 그러면 경금은 오월에 의해서 쓰임이 형성된 겁니다. 오월의 경금이면 사회적 조건에 잘 부합한 사회적 조건에 맞춰진 형태로 구성된 거로 맞춰져 있으면 사회적 접근성이나 용도로 틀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걸 다룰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죠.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오월의 경금은. 근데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 그렇게 이렇게 돼 있는 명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냐. 그래서 뭐예요? 임수가 필요합니다. 임수. 임수를 쓰는 것은 완성된 자기 형태의 조건에 능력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월의 경금에 근이 있네 없네 따지지 말고 임수만 있으면 출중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 사회적 조건에 부합하는 식신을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직업군이 뚜렷하게 만들어집니다. 국가기관 조직에서 잘 쓰여지는 리더로서의 역할이 충분히, 예, 역할을 충분히 해냅니다. 화금의 관계를 이해한다면 그렇게 작용하는 게 충분히, 적용하는 게 충분히 형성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